집은 형 주고 저희 집 들어와서 살겠다는 엄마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.
형이 잘 되어야 너도 좋은거야.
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. 결혼 후에도 변함은 없더라고요. 저를 차별하듯 아내한테도 똑같았습니다.
나 아프니까 너네가 와서 집안일 좀 해줘. 이번 명절 때는 너네가 일찍 와서 전 좀 부쳐라. 얘야, 큰 며느리는 바쁘니까 너가 와서 김장 좀 같이 해라.
아내도 이 모든 걸 다 맞춰줬죠. 근데 이번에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그러더군요.
나중에 나 죽으면 재산으로 싸울 수 있으니까 집은 큰 아들한테 먼저 증여하려고 한다. 그리고 너네 집으로 들어갈게. 그냥 들어가기는 미안하니 5천만 원 정도 챙겨주마.
어머니, 저 못 모셔요.
그동안 모든 걸 참아왔던 아내는 단호했습니다. 엄마, 이건 아니죠. 그렇게 잘 챙겨준 형이랑 같이 사세요.
너네가 편하니까 그러지.
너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?
형도 양심이 있으면 형이 모셔. 형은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. 그렇게 집을 나왔습니다. 저의 행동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